안녕하세요. 시골 아낙입니다. 오늘 끊고 왔어요. 고사리 찌갖고 널어놨어요. 이거는 산나물 미역하고 같이 섞어갖고 두릅도 같이 삶아 같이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. 그죠? 두릅도 요거는 참두릅인가 뭐 그렇다다. 우리 공예 선생님 말씀이 그래서 그거 같이 삶았고 다음에 나물 하면 될 테니까 그죠? 많이 뜯었죠? 지금 막 완전 물기 너무 많아요. 이거는 가죽 그거 하려고 고추장 하려고. 이거는 호박 심고 또 이거 까, 말라갖고 까갖고 멸치볶음 할 때 너무 좋거든요. 저는 호박씨를 맨날 까요. 까갖고 멸치볶음하고 먹었더니 볶음하고 할 때 쓰기 좋고 또 볶아 갈아도 놔놨거든요. 아무시도 다가 미숫가루처럼 다가 먹으면 되니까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시골 아낙이었습니다.